슈퍼주니어의 누구가 또 군위 출신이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보니까 군위군 고로면 학암리라고 하는 지명이 있는데 그곳 뒷산에 에, 속칭 성황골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에는 수령이 한 오백 년 된 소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군위군에서 가장 자랑하는 소나무인데 이 소나무는 에, 수령이 한 오백 년 정도. 그래서 가슴 둘레, 가슴 높이의 그 둘레가 둘레만 해도 사 점 오 미터나 되는 그런 아주 큰 소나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소나무가 유명하게 된 것은 전국에 있는 어떤 소나무보다도 이 소나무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영험함이 있다고 해서 어, 몸이 아프거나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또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부녀자 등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쇄도하고 있다는 그런 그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들은 이 소나무에 찾아와서 이 소나무를 한번 만져보기만 해도 또 그 앞에서 기도를 드리면 소원을 성취한다는 그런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 가면 실제로 그 많은 그 소나무에 대한 간증들을 들을 수 있는데 실제로 이 마을에 소나무의 소원을 빌어서 사법고시에 합격한 사람, 기술고시에 합격한 사람들이 각각 있으며 또한 각계각층에서 우수한 인재들을 많이, 많이 배출했는데 바로 이 소나무의 빈 덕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 간증들이 있습니다. 또한 병을 난 사람, 또 뭐 아기를 낳은 사람 등 뭐 믿지 못할 그런 신통을 부려서 주민들을 아주 놀라게 하고 있다고 하는 그 신기한 소나무가 바로 이 군위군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을에서는 매년 음력 칠월에 마을 청년들이 긴 매일기를 마치고 풍년을 기원하는 동제를 이 소나무에 드리고 하루를 즐기는 그런 풍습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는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나를 좀 제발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성경에 보시면 알지만 아주 통합적인 피부병을 통틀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문둥병으로 치여지는 나병을 포함해서 무슨 어, 저 아토피 또는 알레르기 모든 것이 아유 뭐 피부를 피부를 건강치 못하게 하는 그런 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참 사회생활조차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자신의 소원을 예수님 앞에 빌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가 너무 불쌍해. 그 피부병만 없으면 이 사람은 정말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가능성이 있는 사람인데 그 피부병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여러 가지 가능성을 박탈당하고 사는 것이 너무나 불쌍해 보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이 사람이 불쌍해서 그렇게 해주마 라고 이야기를 해요. 바로 네 뜻대로 해주마 라고 하는 이야기. 네 뜻대로 그렇게 고쳐주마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사람은 나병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즉석에서 효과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너무나 좋았을 것입니다. 평생에 낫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던 그 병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었어요. 특히나, 특히나 이게 진짜로 나병, 그러니까 문둥병이었다면 성서에서조차 그 사람은 사람 취급을 당하지 못하는 그런 에, 상태에 놓여 있게 되었는데 이제 그 병으로부터 완벽하게 해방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마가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 단단히 이르시니 아주 엄중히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 나은 사람에게 내가 네 소원을 들어준 것에 대해서는 너는 함구하라. 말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를 보내셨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사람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예수께서의 부탁은 뭐냐면 가서 제사장에게 내 이 몸을 보여주고 그리고 율법에 증거된 대로 율법에 정한 대로 네가 깨끗한 것이 몸이 깨끗하게 된 것에 대한 합당한 그런 그 모세가 명령한 그 율법대로 제물을 바쳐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도록 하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네가 말하는 것은 안 돼. 그러나 그것을 증거로 삼는 것은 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것은 안 되고 증거로 삼는 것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말하는 것은 안 될까? 왜 말하는 것은 안 될까? 예수께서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소나무가 되기를 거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소원을 이루어주는 어떤 산타클로스나 요정이 되는 것을 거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거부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떻게 대합니까? 우리는 정말로 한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어떤 마술사 같은 존재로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는 그런 대우를 받기 싫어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진심은 그는 예수를 신기한 기인이나 어떤 마술사로 떠버리고 다니는 것보다는 자신을 본 그 증거, 증거를 토대로 예수와, 예수가 바로 메시아 되심, 곧 구원자 되심에 대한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을 원하시는데 이 사람은 그 증거를 삼지 않고 단순히 뭐라고 합니까? 떠버리고 다닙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가니까 내 소원을 이루어졌어요. 보세요, 내가 병이 나았습니다. 결국 그는 예수를 위하여 그렇게 한지는 몰라도 그 사람은 구미군에 있는 소나무나 예수나 똑같이 취급한 것 이상 아닙니다. 우리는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취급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예수를 신기한 마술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교회들도 예수를 신기한 마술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병이 낫는다고 합니다. 인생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떠들고 다니면 다닐수록 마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는 드러나게 동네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으로 떠돌아다닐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신기한 마술사로 또한 신기한 아주 기인으로 그리고 소원을 이루어주는 요정으로 소개를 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교회에 머물지 못하시고 외딴 곳, 저 먼 곳으로 떠돌아다닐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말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말로 떠버리고 다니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경계해야 할 가장 큰 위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가 구원자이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하는 증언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증언이 인류를 구원하는 증언이 됩니다. 바로 이 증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 됩니다. 바로 이 증언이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됩니다. 오늘 주님을 증언하는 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크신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